<clears throat> 예, 어, 통일부 장관께 질문하겠습니다. 음, 이번 북측에서 이렇게 상황을 악화시키는 데 있어서는 물론 대북 전단 문제가 최근에 불거져 나오긴 했지만 결국 그 이 하노이 북미 회담 결렬 이후에 계속 우리가 사이칠이나 구일구 그 정상 간의 합의를 이행하려는 그런 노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불만이 쌓여왔던 것이 지금 대북 전단 문제로 폭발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통일부 기록을 보면은 이 작년 일월 이후로는 이 정상 간의 합의에 대한 그런 이행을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아무런 기, 기록이 없더라고요. 물론 어, 북측에서 적극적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응하질 않아서 대화에 나오질 않아서 그랬다고 변명할 수 있겠지만 음, 우리가 북측과의 위상을 비교해 볼 때 우리는 뭐 다 아시다시피 세계 십이 위의 경제 대국이고 북측은 지금 벼랑 끝에 몰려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그런 정상 간의 합의에 있어서 먼저 적극적으로 이행해 나가면서 북측에게 너희도 따라와라, 너희도 이행을 제대로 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입장이 되어야 하는데 거꾸로 북측에게서 그런 소리를 듣게 되는 것이 상당히 부끄러운 일이고 문제가 많다. 이 정부 차원에서 좀 더 미국과의 어떤 합의 부분, 한미 워킹그룹이라든가 이런 부분 얘기만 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좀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는 어, 제재 부분도 남북관계의 특수성과 요즘 같으면 이제 코로나 관련된 방역 문제라든가 인도적인 문제를 들어서 좀 예외를 받아, 받아가지고 추진하는 이런 모습, 좀 적극성을 보여야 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남북 정상 합의 사항은 어, 뭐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여건이 조성, 여건의 조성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들도 있습니다. 어, 다양한 음, 수준들이 있는 것이고요. 정부 입장에서는 어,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추진을 하면서 또 여건 조성이 필요한 부분들은 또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는 것이고요. 어, 뭐 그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어, 그런 제약 조건 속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자 해서 뭐 다양한 음, 사업들을 모색을 한 것이고, 그 중에 이제 뭐 하나를 예를 들면은 어, 관광 같은 것일 겁니다. 아마 아, 코로나 상황이 아니었으면은 어, 관광은 어, 지금 현재 하고 있을 겁니다.
예, 어쨌든 저는 이 통일부를 비롯한 외교 안보 당국자들의 노력이 충분치 않았다. 좀 더 지금 현재 상황이 위기 상황이고 또 내년 이 미국의 새 정권이 들어서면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되든 안 되든 이 상황이 또 악화될 수도 있는 만큼 북쪽이 지금 벼랑 끝에 몰려 있는 만큼 지금 서둘러서 우리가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장관께서도 어, 지금 북한을 달래는 것보다 시급한 것은 미국과 협의를 해서 뭔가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틈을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보는데, 물론 외교부가 노력을 해야겠지만 장관께서도 좀 다시 한번 여건이 될 때 다시 한번 방미를 해서 이 한반도 평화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이 미국의 관계 부처 사람들을 만나고 또 이 아무래도 외교부보다는 통일부에서 이 한반도 평화에 관련된 대북 문제에 관련돼서는 더 잘 알고 있으니까 해외에 좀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역할을 해주셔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희들도 어, 뭐 다양한 사업들이 어, 이 제재 틀 안에서 또 면제를 받아야 되는 어, 그런 과제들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통일부도 어, 외교부와 적극적으로 협력을 해서 어, 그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아까도 잠깐 얘기가 나왔습니다마는 코로나 관련해서 북측에도 이제 환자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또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다고 보는데요. 어, 현재로서는 정부 대 정부 간의 어떤 교류는 북측에서 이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의료 보건 협력 부분을 북한이 필요로는 하고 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민간 차원이라든가 또는 이 국제 협력을 통한 이 북한 지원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정부에서 좀 적극성을 띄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보건의료 협력은 정부 차원에서도 어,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또 민간 차원에서 어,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할 의사를 밝혔고 또 민관 차원의 에, 일종의 에, 가버넌스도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마지막으로 대북 전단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저를 포함해서 몇 분의 의원들이 법안도 발의하셨지만 지금 현행법상으로 제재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다고 보는 시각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다. 이 애매한 부분이 많아서 그 사람들이 이런 불, 문제가 있는 행위를 하고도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아주 명확하고 새로운 입법 조치가 필요하다. 그 대북전단 문제를 아주 쪽집게로 집어서 이 막을 수 있는 새로운 법조항 신설이 필요하다는 의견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현행 법률에서는 어, 해석상의 사정 변경을 통해서 적용을 하는 것이고 그 해석의 법률적 근거를 마련하는 것은 병행해서 어, 해야 될 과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국회에서 제기되는 어, 법률 개정안에 대해서는 정부도 적극적으로 어, 지원을 해서 신속하게 예, 통과될 수 있도록 어, 협조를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다음은 안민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